한국에 있는 사람들을 부러워하며 하루를 시작했다. 난 한국인인데 왜 저 레전드 연휴를 즐기지 못하는가? 여태까지 계속 금공강러였어서 이번에도 금공강이었으면 10일을 쉬는 건데 말이다. 근데 애들이 과제 폭탄에 연휴 끝나면 시험 폭탄이라길래 괜찮아졌다. 날씨가 며칠 새 갑자기 추워져서 10월 말은 되어야 입을 줄 알았던 나이키 세트를 꺼냈다. 수업 끝나고는 중국인 친구랑 밥을 먹었다. 룸메들 없이 다른 친구랑 밥 먹는 건 처음이라 새로웠다. 오늘은 다운타운에서 헬로윈 퍼레이드가 열린다길래 동문 선배 교수님과 함께 갔다. 알고 보니 교수님이 우리 학교를 파견 자매대학으로 추천해 주셔서 이 학교가 파견 대학 리스트에 추가된 거였다. 교수님 덕에 올 수 있는 거라 정말 감사했다. 퍼레이드 가는 길부터 costume 입은 사람들을 많이 봤다. 남녀노소 모두가 costume을 입고 있었다. 교수님께서 작년까지만 해도 바리케이드도 없었고 동네 주민 축제 느낌이었는데 점점 사람이 많아지는 것 같다고 하셨다. 무슨 깃발인지 모르겠지만 제복 입은 사람들을 필두로 퍼레이드가 시작했다. 근데 여기 사람들 정말 헬로윈에 미쳤다. 에버랜드 헬로윈 시즌 같지만 놀랍게도 다 동네 주민들이다. 이것도 놀이공원 퍼레이드에서만 보던 거다. 예수님도 특별 출연하시고 costume 입은 아기들도 많아서 너무 귀여웠다. 이 아기 어머니는 분장 실력이 정말 출중하시다. 차들도 많았는데 정말 헬로윈만을 위해 살아온 사람들 같았다. 꾸미는데 얼마나 걸렸을지 궁금한 차들이 정말 많았다. 산타 할아버지도 벌써 오셨다. 이 차가 진짜 레전드였는데 분장은 기본이고 스모그에 홀로그램 불꽃까지 장난 아니었다. 에버랜드나 롯데월드에서 모셔가야 될 정도였다. 요트를 끌고 온 팀도 있어서 입을 벌리고 구경했다. 고스트버스터즈가 나왔을 때 반응이 제일 좋았는데 어른아이 할 거 없이 유명한 영화라고 한다. 6-7 밈 costume도 있었다. 초등학생에서 중학생 애들이 이걸 엄청 좋아하던데 틱톡에서 보고 안 것 같다. 사람이 정말 많아서 살짝 기가 빨렸지만 헬로윈을 이렇게 즐길 수 있는 타이밍은 인생 처음이자 마지막일 것 같아. 열심히 즐겼다. 진짜 헬로윈 날에는 얼마나 재밌을지 더 기대됐다. 제법 다이어터 같은 밥을 먹고 미국 애들이 아플 때 먹는다는 chicken noodle soup이 있길래 궁금해서 먹어봤는데 진짜 아플 때만 먹어야 될 것 같은 맛이었다.